안녕하십니까. SNS 광고 마케터 일 급 지피를 맡은 박노성입니다. 어, 우리 책이 음, 텍스트로 되게 돼 있습니다. 수험서다 보니까 그 문장들이 출제되잖아요. 네, 그림이 좀 풍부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예, 특별하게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아, 영상 함께 보시면서 교재도 이렇게 좀 공부하시면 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파트 투 SNS 광고 마케팅을 살펴볼 건데요. 메타, 유튜브, 카카오톡, 네이버 밴드, 기타 매체 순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첫 번째 메타인데요. 메타 광고를 위한 준비사항을 좀 살펴볼게요. 메타가 원래 이름은 페이스북이었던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어, 페이스북을 가지고 있었고 인스타그램 인수했죠, 왓츠앱 인수했죠. 그 다음에 페이스북 메신저를 만들고 스레드를 새로 오픈하면서 가장 많은 사용자를 보유한 세계 최대의 소셜미디어 기업이 됐죠. 가상현실하고 증강현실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오큘러스라는 회사를 인수한 이후에 회사명을 메타로 바꿀 정도로 메타버스 분야에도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어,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라는 관리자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이런 모든 서비스에 광고 집행이 가능한 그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어, 페이스북이나 메타, 인스타그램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이 인플루언서 마케팅이라는 개념인데, 사실 이런 인플루언서 마케팅은 과거에도 존재, 존재했었죠. 셀럽이라는 단어도 있었고, 예, 그랬는데 이 인스타그램이 활성화되면서 누구한테든 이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더 빨라졌다, 더 쉬워졌다라고 할까요? 네, 그렇게 됐죠. 특히 이 페이스북은 원래 관계 중심이어서 일 인당 연결할 수 있는 그 유저 수가 오천 명으로 제한이 되어 있었는데 인스타그램은 제한이 없죠. 굉장히 사람들이 영향력을 잘 펼칠 수 있게, 수월하게 펼칠 수 있게 만들어줬죠. 그런 터전을 만든 그런 에스엔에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활용해서 입소문이나 브랜드 제품 이런 것들을 마케팅하는 방식을 인플루언서 마케팅이라고 부르죠. 네, 메타 광고를 위해서 준비할 게 가장 중요한 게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입니다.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은 물론 왓츠앱이나 스레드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를 운영하는 이런 관리자 페이지를 가지고 있는 사이트예요. 음, 요건 이제 베-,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는 요 비즈니스 점 페이스북 점 컴 들어가셔서, 어, 페이스북으로 로그인 하시면 계정을 만들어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원래 이제 이름이 메타 포 비즈니스 또는 페이스북 포 비즈니스 뭐 이런 다양한 명칭으로 썼었어요. 그리고 메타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는 게 또 있었죠. 이게 전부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 안으로 흡수가 됐습니다. 자, 우리 시험에서는 어떻게 나오느냐? 어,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로 바뀌었는데 메타 포 비즈니스나 페이스북 포 비즈니스라는 명칭이 그대로 출제됩니다. 아, 그래서 요 내용들 다 숙지하셔야 되고요.
우리 교재 중간중간에 보면 지금 바뀐 명칭이 있고 그 전 명칭이 있어요. 제가 모두 다 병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양쪽 다 출제된다. 그래서 어, 이게 무슨 뜻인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자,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 들어가시면 좌측 하단에 맨 아래에 모든 도구라는 메뉴가 있어요. 요걸 클릭을 하시면 광고 관리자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광고 만들기로 이동을 하는데 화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페이스북 점 컴에 들어가서 계정을 만드실 수가 있죠. 게, 페이스북 계정은 기본적으로 필수예요. 자, 여기서 비즈니스 계정 관리자, 여기서 어, 아까 우리 그 로그인해서 들어가서도 만들었고, 여기서 이제 개인 계정 우측 상단에 만들기에서 광고를 누르세요. 그러면 여기서 광고도 만들 수 있고 광고 관리자로 이동이라는 메뉴도 뜨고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페이스북, 아, 비즈니스 점 페이스북 점 컴 이라는 메뉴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비즈니스 페이스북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비즈니스 관리자 화면에서 계정 만들기를 클릭한 다음에 비즈니스 관리자의 비즈니스 계정 만들기라는 메뉴가 뜹니다. 여기서 이름하고, 어, 이메일 주소 같은 걸 만드시면 실명 요구하지 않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비즈니스 계정이 싹 만들어져요. 왼쪽에 봤던 것들 비즈니스 관리자로 만들어지고요. 비즈니스 설정 메뉴에서 여러 가지, 어, 항목을 추가하고, 어, 페이지를 만들고 이러면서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로그인을 해 놓으시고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비즈니스 점 페이스북 점 컴이고요. 이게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들어가면, 어, 여러분이 관리하시는 페이지가 나오는데, 이 지금 페이스북에 있는 거죠. 개, 제 개인 계정이 아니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제 페이지예요. 네, 페이지하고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하고 이렇게 만들어져서, 어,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에다가 이제 광고를 하게끔 돼 있잖아요. 왼쪽에 보시면 이쪽은 컨텐츠를 올리거나 뭐 컨텐츠에 관련된 인사이트를 얻거나 뭐 그 다음에 뭐 누가 댓글을 달면 그 댓글에 대한 내용들, 수익과 관련된 내용들, 아, 뭐 이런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모든 도구를 누르면 여기서 이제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에서 관리할 수 있는 모든 메뉴들이 활성화됩니다. 어떤 메뉴가 있는지 이 큰 메뉴 밑에 작은 메뉴들이 이렇게 있죠. 서브 메뉴들이, 네, 광고가 있고 쭉 있어요. 이게 스크롤을 좀 내리시면 밑에 이제 전체 메뉴를 다 보실 수가 있는데 어떤 메뉴가 있는지 한번 테이블에 제가 표에 넣어봤습니다. 자, 타겟 참여 유도라고 해서 컨텐츠 관리 도구인데요. 라이브 대시보드라는 게 있어요. 라이브 방송 컨텐츠, 게이밍 동영상 이런 컨텐츠를 관리하는 도구입니다. 아, 지금 이제 유튜브가 굉장히 인기를 끌면서, 그리고 숏폼 컨텐츠들이 인기를 끌면서, 어, 메타에서도 이런 그 동영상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그런 걸 쉽게 관리할 수 있는 곳입니다.
받은 메시지함은 메시지나 뭐 댓글 같은 것들, 예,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설정할 수 있는 곳이에요. 한꺼번에 다 볼 수도 있고요. 어, 반응하지 않은 컨텐츠들에 대한 피드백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비즈니스 피드라는 게 있는데 팬들의 참여를 유도하는 뭐 아이디어를 얻고 유사 계정을 팔로우하고 소통하는 그런 것들을 안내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운드 컬렉션이라는 게 있는데 사용이 허가된 음악, 사운드 효과 이런 거를 어, 제공해주고 있는 어, 곳입니다. 아이디어 허브라는 게 있어요. 아이디어를 찾아보고 페이스북의 인기 컨텐츠 같은 것들을 이제 공유하는 그런 메뉴예요. 컨텐츠는 게시물을 만들고 게시물의 스토리 같은 걸 예약을 하거나 관리하거나 아, 그런 것들을 전체 다 아, 담은 거고요. 예전에 이게 별도로 만들어져 가지고 메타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고 해서 크리에이터 점 페이스북 점 컴 이런 계정으로 들어갔었던 아, 그 메뉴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플래너라는 게 있어요. 컨텐츠를 만들고 역시나 관리하고 예약하고, 예, 마케팅 일정을 계획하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 광고가 있어요. 광고 관리 도구인데요. 광고는 광고라는 게 있습니다. 광고를 만들고 관리하고 성과를 분석할 수 있는 곳이고, 광고 관리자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광고를 제대로 세팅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네. 위에 있는 거는 약간 약식이라고 볼 수 있고, 밑에 있는 거는 우리가 지금 주로, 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관리자 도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앱은 계정의 비즈니스에 연결돼서 모바일 앱 광고를 설정할 수 있는, 아, 그런 메뉴입니다. 이벤트 관리자는 웹사이트나 앱 같은 데 이게 심어가지고, 아, 태그 같은 거를 이렇게 트래킹할 수 있는, 아, 그런 이벤트를 만들어내는 곳이에요. 그 다음에 인스턴트 양식이라고 해서, 어, 잠재 고객용 광고 양식을 관리하고 씨알엠 소프트웨어를 연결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 인스턴트 경험이라는 게 새로 만들어졌는데, 아, 특정 커머스 광고라든가 풀 스크린으로 이제 노출될 필요가 있을 경우에, 아, 제시하는 겁니다. 어, 뭐 별도의 랜딩 페이지가 없거나 뭐 그런 경우에 인스턴트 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타겟은 광고 캠페인에 맞춤 타겟, 유사 타겟, 저장된 타겟을 관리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광고를 만들 때는 캠페인을 설정을 하고 광고 그룹을 설정하고 광고를 만들잖아요. 그 과정에서도 타겟이 나오는데 왼쪽 메뉴에 타겟이 바깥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쉽게, 어, 과-, 타겟을 관리하고 또 새로운, 예, 타겟들을 모으고 뭐 이런 것들을 손쉽게 직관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품 및 서비스 과-, 판매라는 게 있어요. 샵 관리 도구라고 할 수 있는데, 서비스, 그러니까 페이스북 페이지에 서비스를 표시, 표시하고 비즈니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방문자한테 어떤 걸 알려줄 건지 이런 걸 노출시키는 거고요. 수익화 메뉴가 있어요. 저는 아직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수익을 받은 적은 없는데 유튜브는 그 이런 수익 쉐어를 하잖아요. 여기도, 어, 수익을 나눠줄 수 있는 도구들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이쪽에는 안 올려가지고 아마 수익 쉐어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아, 뭐 수익화 조건은, 아, 만족해 놓긴 했어요. 뭐 이런 것들, 예약 같은 거, 예약 요청 같은 게, 아, 어떻게 들어왔는지, 이건 커머스와 관련된 거예요. 주문을 하거나 뭐 그런 것들. 그다음에 커머스, 커머스 관리자라고도 부르는데요. 숍을 만들고 숍 관리를 하는 겁니다. 인스타그램에 보시면 쇼핑으로 직접 연결되거나 게시물의 뭐, 뭐 가격표가나 제품명 같은 게 이제 노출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다 여기서 관리를 하는 겁니다. 관리라고 해서 계정 설정 도구가 있어요. 매장 위치, 브랜드 가치 보호, 적합성, 비즈니스 앱, 뭐 지원 홈, 설정, 정산, 청구 관리, 파일 관리자, 페이지 보기, 페이지 설정, 협력센터 이런 것들이 있고요. 분석 및 도구가 있어서 광고 보고서 같은 것들 여기서 볼 수 있고, 실험이라고 해서 에이비 테스트라든가 브랜드 성과 증대, 성-, 전환 성과 관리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 곳이고요. 인사이트라고 해서 컨텐츠 관리자의 메뉴입니다. 페이스북 페이지나 인스타그램 계정, 컨텐츠 성과 분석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트래픽 분석 보고서라고 해서 페이스북의 노출, 웹사이트 및 사용과 관련된 트렌드를 분석하는 겁니다. 이게 화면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들어오셨으니까 비즈니스 계정, 비즈니스 설정이 처음에 나와요. 광고 관리자에서도 나오고, 아까 그 메뉴를 잘 못 찾겠다. 어, 모든 도구의 광고 관리자의 하단에 모든 도구를 보면 비즈니스 설정이 있어요. 여기서 아까 우리, 어, 페이지를 만든 겁니다. 어, 메타 비즈니스 스위트 하단 맨 아래 모든 도구에서 요 페이지를, 에, 만들면 비즈니스 설정을 기본적인 걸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사람, 계정 같은 걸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 사람들이 이 계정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고요. 파트너, 에이전시라든가 뭐 그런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 이제 조직을 연결하고, 시스템 사용자는 시스템의 앱 검수 같은 거나 앱의 권한 부여 뭐 이런 액세스 토큰을 형성하는, 생성하는 그런 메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페이지는 비즈니스 도구만 또는 페-, 비즈니스 도구 및 페이스북 이런 걸 선택해서 페이지를 생성할 수 있는 거고요. 광고 계정은 여기 들어와서 광고를, 어, 어떤 권한까지 에, 그 사용자한테 줄 건지, 그 계정한테 줄 건지 이런 걸 선택하고요. 비즈니스 자산 그룹에서는 그룹 권한, 자산 이런 걸 만들 수 있고, 앱에서는 음, 다른 어, 메뉴들, 어, 이제 추가할 수 있어요. 인스타그램 계정도 여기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소스, 카탈로그, 픽셀, 뭐 오프라인 이벤트 세트, 데이터 세트, 맞춤 전환 이런 것들, 우리가 이제 전환이라고 해서 그 값을 측정하는 그런 데이터들을 여기서 활용할 수 있고요. 브랜드 가치 보호 및 적합성이라는 게 있는데 도메인이라는 게 있어요. 커머스나 픽셀 등의 사이트 권한이 필요한 경우에 도메인을 등록해서 권한을 설정해야 돼요. 특히 이제 커머스 같은 거에 이거는 이제 결제까지 이루어지는 좀 민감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독립 도메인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만 아, 등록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쇼핑몰 하위에 있는 내 계정이 아니라 별도의 독립 도메인이 있어야만 아, 그 모든 권한을 다 쓸 수 있고 어, 페이스북이 접속해서 관리할 수 있게 만들어지죠. 그런 권한에 대한 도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카페 이십사라든가 이런 곳은 공격적으로 도메인을 따서 카페 이십사에다 forwarding 하면 어, 그 안에서 전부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별도 음, 계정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도메인이 그런 역할을 해요. 차단 리스트는 이제 브랜드에 적합하지 않은 곳에 노출 위치를 하지 않겠다, 이런 거 이제 관리하는 거고요. 뉴스 페이지 같은 거, 페이스북에서 가장 이제 많은 컨텐츠 중에 하나가 뉴스 서비스잖아요. 이런 것들을 정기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미디어를 등록하는 것입니다. 뭐 연결된 앱, 비즈니스 계정에 연결된 앱 같은 거 관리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잠재 고객 액세스 정보, 그다음에 뭐 결제 관련된 거, 비즈니스 관련된 거, 설정 관련된 거, 계정 관련된 거. 여기서 이제 그런 설정을 모두 요, 요 안에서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람 설정을 한번 보면요. 사람 여기 왼쪽에 메뉴가 있어요. 이게 지금 다 우리 교재엔 텍스트로만 되어 있어서 좀 어려워요. 근데 이 글씨로 되어 있는 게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볼게요. 이 위에 있는 게 우리 교재에 있는 문구고요. 밑에 있는 게 제가 추가로 설명을 드리는 내용이에요. 비즈니스 설정입니다. 들어와서 사용자에서 사람을 추가하면, 사람을 선택하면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들어가 있는 비즈니스 계정이 나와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초대하기를 눌러서 어, 다른 사람을 예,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페이지 설정에서 들어가면 이제 페이지를 추가하는 게 있고, 페이지 액세스 권한이 있고, 새 페이지 만들기 이런 메뉴가 있습니다. 페이지 추가는 기존 페이스북의 그 페이지를 연결하는 거죠. 그리고 페이지 액세스 권한 요청은 광고주가 가지고 있는 페이지에 이쪽으로 우리가 광고나 모든 시스템의 연결을 여기서 하겠습니다라고 권한을 요청받아서 가져오는 거고요. 새로운 페이지는 아예 전혀 다른, 원래 페이지가 없었다면 이번 기회에 페이지를 새로 만드는 그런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페이지에서 사람 할당 버튼을 눌러서 네, 어떤 사람을 연결시켜서 관리하게 할지 이런 걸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 페이지 권한이 이게 이전에는 이거 이제 간혹 가다가 개정되기 전 문제들이 돌아다니는 경우가 있는데 메뉴가 바뀌었습니다. 원래 관리자, 편집자, 댓글 관리자, 광고주, 분석자, 뭐 커뮤니티 매니저 이런 식으로 구분이 돼 있었었는데 최근엔 컨텐츠, 커뮤니티 활동 이렇게 비즈니스 도구만, 아까 제가 비즈니스 도구만 하고 비즈니스 도구 및 페이스북 이 권한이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즈니스 도구만은 컨텐츠, 커뮤니티 활동, 뭐 메시지 및 통화, 광고, 인사이트 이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계정이 있고, 그 다음에 부분적인 액세스 권한만 있는 거, 광고가 광고나 이런 민감한 부분들은 일부만 하고요. 페이스북 주로 이제 컨텐츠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메뉴로 이원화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광고 계정에서는 여기서 이제 이 광고 계정을 누르면 추가해서 광고 계정을 추가하거나 액세스 권한을 요청하거나 새 광고 계정을 만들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이전 메뉴하고 바뀐 거하고 좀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옛날에는 바로 이전에는 광고주, 관리자, 분석자 이렇게 세 가지 메뉴가 있었어요. 근데 개정이 되면서 부분적인 액세스 권한과 전체 관리 권한으로 나뉘었고요. 부분적인 액세스 권한은 어, 캠페인 관리 여기 있죠. 성과 보기, 크리에이티브 허브, 광고 관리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 다음에 전체 광고 관리는 광고 계정 관리 이렇게 해서 할당할 수 있는, 예, 액세스를 할당할 수 있는 어, 메뉴가 있습니다. 실무를 하다 보면 이걸 거의 뭐 이런 모든, 모든 메뉴를 다 쓰는 건 아니에요. 시험에 나오니까 시험 목적으로 이 두 가지가 구분될 수 있다는 거 이해하시고, 아, 요건 개정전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음, 만약에 이제 오답의 문장 중에 하나로는 나올 수 있겠죠. 그렇죠? 개정된 내용입니다. 자, 광고 계정을 설정하는데 여기 비즈니스 정보에서 이제 웬만한 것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 광고를 한 처음에 만들 때는 이게 이 인스타, 이 메타는 처음에 광고를 하면 되게 박하게 서비스를 주다가 계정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게 확실하면 그때부터 조금 이제 그 계정을 풀어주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정책 위반 사항이 없으면 처음에는 계정을 하나만 열어주다가 정책 위반 사항이 없으면 다섯 개까지 늘려주고요. 최대 스물다섯 개의 광고 계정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한도는요, 왼쪽에 비즈니스 정보에 들어가시면 밑에 계정, 광고 계정 만들기 한도가 이렇게 늘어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마 지금 막 만드셨다면 저기 요 비즈니스 설정에서 왼쪽에 비즈니스 정보 들어가시면 가-, 광고 계정 만들기 한도가 하나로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본인한테 권한 있는 광고 계정의 목록도 확인할 수 있어요. 왼쪽에서, 어, 광고 계정을 누르시면 여기 이제, 어, 저한테 이 계정에 제가 지금, 어, 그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광고주인데 이 광고주에 저한테 어떤 권한이 있는지 그래서 본인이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인스타그램을 연동을 해볼까요? 페이지에서 계정에서 인스타그램 계정을 누르시면 여기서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고, 어, 추가해서 새로운 것, 새로운 계정을 로그인해서, 어, 들어가실 수 있고, 왼쪽에 있는 건 제가 기존에 등록했던 계정 중에서 어떤 계정에 광고를 할 건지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인스타그램은, 어, 한 번에 하나의 계정만 광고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어 요 A 계정에다 광고를 하고 싶다. 그럼 이거, 이걸 선택하면 되고, 여기 B 계정에다 광고를 하고 싶다. 요걸로 계정 체인지만 하면 됩니다. 인스타그램은 로그인하고 이런 게 되게 까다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변경, 여기 인스타그램 계정 변경, 연결 있죠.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됩니다. 또 이제 인스타그램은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페이스북 페이지가 꼭 필요한데, 아, 인스타그램은, 어, 인스타그램에서 광고할 때는 페이스북 페이지, 페이지가 필요가 없어요. 요것도 약간, 어, 그 문제를 까다롭게 낼 때는, 음, 제한사항으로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제 제 인스타그램 계정이잖아요. 여기서 게시물 홍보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다음 다음을 눌러서, 어, 광고를 할 수가 있는 것도 아마 이렇게 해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예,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이 목표나 타겟이나 이 세부적인 설정 같은 게 한계가 있고요. 볼 수 있는 메뉴도 굉장히 지극히 제한적이에요. 설정할 수 있는 것도 적고. 그래서 요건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가능하면 광고 관리자를 통해서 광고를 운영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메타 비즈니스 광고 캠페인 준비사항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아, 인스타그램 지면에만 광고 노출을 원하는 경우 페이스북 페이지 없이 비즈니스 관리자를 통해서 세팅하면 된다. 맞는 얘기인가요? 자, 다음 볼게요. 인스타그램의 공개 컨텐츠 중에 슬라이드형 게시물을 이용해서 브랜드 인지도 증대의 목표로 광고를 진행할 수 있다. 뭐건 간에 브랜드 인지도 증대는 웬만하면 다 가능할 거예요. 요거는 맞을 가능성이 높고, 매출을 위해서 전환 캠페인을 세팅하기 위해서는 전환 이벤트 준비가 필요해요. 네, 이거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이벤트 준비해야 되겠죠. 자, 앱 설치 캠페인, 앱 등록을 해야 되겠죠. 없으면 못한다. 이건 맞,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일 번이 답이란 뜻인데, 자, 볼게요. 인스타그램에 광고를 할게, 할 때 페이스북 페이지 없이 세팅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우리 인스타그램에 광고할 때 페이스북 페이지 없이도 광고 가능했죠. 어, 언제 그랬죠? 그냥 스마트폰으로 인스타그램에 저, 저, 들어가서 내 게시물 홍보하기 누르면 바로 가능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질문을 보시면 비즈니스 관리자를 통해서 세팅하면 된다라고 돼 있잖아요. 페이스북 페이지 없이. 이 비즈니스 관리자 센터를 통해서 피씨에 접속해서 들어가서 세팅을 할 때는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일 번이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강의 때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